그래도 어쨌든 우리 팀이니까
자, 한 발 떼봐요, 한 발.
들어간다고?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잘하는데. 이거 할 때 내전근에도 힘 잘 줘야 돼. 배에도 힘 주고, 팔로 중심 잡고.
이걸로 해봐. 얘나 저걸로 이걸로 해봐. 이거 너무 말랑해?
어, 평온한데. 어, 얘 평온해.
어.
이렇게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까지. 야, 이거까지 보이네.
와, 은하 진짜 잘한다.
은하 재능 찾았어.
내가 잘한다.
오.
근데 힐. 우리, 우리, 그치. 우리.
네.
내려갈게, 그리고 내려 얼굴 보고.
아, 진짜?
형들이랑 같이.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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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냥 밥 먹으러 들어갔는데?
잠을 깨워야 돼. 따뜻하게.